여기가 BudTreesMusic? 와, 녹음실의 효자 제습기랍니다. 여기가 응접실이군요. 고즈넉합니다. 자, 커피 한잔 하시고 촬영 시작해볼까요? 장식장도 있어요. 참 예쁘네요. 여긴 유튜브 영상 촬영하는 곳? 와, 사장님 여기서 촬영하시는구나, 유튜브. 여기였구나. 분장실도 있군요. 작사, 작곡, 편곡실, 엔지니어실 내부입니다. 엔지니어실 내부 참 고즈넉하고 깔끔하네요. 멋지다, 멋져. 와, 드디어 헤드폰 발견? 티비에서만 볼 수 있는 마이크. 컴프레서 기능이 있는 고음을 자동 조절해준다고 하네요. 완벽 방음시설에 소파까지 아늑해 보이는데요. 와, 깔끔해, 깔끔해. 똑똑똑. 작곡실, 편곡실? 안녕하세요, 대표님. BudTreesMusic 운영계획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BudTreesMusic 대표 양진수입니다. 저희 녹음실은 전문인은 물론 일반인도 녹음이 가능하며 작사, 작곡, 편곡, 믹싱 모두 겸비한 수준급의 엔지니어와 프로급 가수를 포함하여 저작권과 유통사에 관련된 모든 업무가 가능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습니다. 많은 이용 바라겠습니다. 우리 BudTreesMusic 영상 제작팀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